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핑 특집 육 탄이 오레오 토핑이었고 칠 탄이 제가 계란 토핑을 했는데 찍었는데 제가 올린 줄 알고 삭제를 해버렸어요. 모르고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몇 탄 할 거냐면 칠 탄이라고 해야겠죠? 어쨌든 칠 탄 해볼게요. 애호박 토핑 만들 겁니다. 준비물은 물감인데요. 자, 물감이 초록색을 다 썼어요. 그래서 일단 노란색 속, 노란색, 그 다음 초록색을 다 써서 제가 청록색과 녹색, 아, 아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연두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돼요. 그래서 이거 두 개 섞어서, 섞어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편하라고 이렇게 정리해 놓거든요, 물감을. 그래서 좀 부시락 부시락 거릴 수는 있어요. 아이고, 아이쿠야, 아이쿠야, 아이쿠야. 그 다음은 어디 갔냐? 아, 죄송합니다. 물이고요. 그 다음은 밀대 역할을 해줄 친구. 그 다음은 담을 통이 필요합니다. 먼저 제가 염색은 다 해놨어요. 이건 초록색이고요. 제가 이거 연두색이 <laughs> 좀 섞였어요. 연두색 일부러 많이 했어요. 제가 애호박이 초록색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다음 노란색도 염색을 하고 이렇게 밀고 이런 식으로 잘라줬어요. 잘라주고 이거를 이제 말을 어떻게 해볼 건데 이거 좀 많이 굳었어요. 일부러 굳힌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다음은 제 저거 다 했잖아요. 그 다음은 그러면은 이거를 해볼 건데 일단 이게 좀 굳은 감이 있어요. 제가 여기에 이 통에 좀 남은 것들 넣어놓거든요. 근데 이 통에 넣어놨는데 굳지 말라고. 그래도 조금씩은 마, 아니 좀 많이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어쨌든 굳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동그랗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밀대를 가져와서, 근데요, 웃긴 거는 이게 밀대에 자꾸 붙어서 조금 안 좋아요. 이게 일부, 일부러는 아니지만 어차피 뜯었어야 됐어요. 이게 잘랐던 것 중에 좀 큰 거 가져왔어요. 그래도 이렇게 한 다음 다음 이거를 크기에 맞춰서 뒤에 부분 남은 부분을, 소음이 좀 들릴 수 있어요. 남은 부분을 빼고, 아뜨! 별로 안 아프네요. 근데 이게 이거랑 잘 안 붙어요. 이거 토핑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얼마나 짜증나는지 안 붙으면. 그래서 붙으려면은 천점에 가장 좋은 것, 물입니다. 천점에 물이 가장 잘 붙거든요. 당연한 거지만 본드로 하면은, 토핑에 본드로 하면은 이렇게 물을 묻혀주고요. 여기에 묻히면은 좀 얇아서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고, 이거는 한번 이게 벌써. 와, 여기가 부러졌네요. 저는 애호박 같은 이런 토핑 만들 때 그것만 아니었으면 안 짜증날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달라붙는 것만 아니고 막 엄청 착착 달라붙으면은 이거 진짜 벌써 지금 하고도 남았죠. 솔직히. <laughs> 그 정도는 아닌가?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얘들은 섞어주면은 제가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초록색에서 연두색이 됐어요. 이거는 이걸 최대한 벗기고 다시 할게요. 네, 이상으로 토핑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애호박 토핑입니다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하면 되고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